정년퇴직은 2년 전에 했지만은, 아이고, 2년을 노니까요, 돌아버리겠어요. 뭐 남편은 뭐 몸이 힘드니까 한 7년 전에 다쳤었거든요. 이제 그래서 이제 닭농장도 이제 몸이 힘들어지니까 닭농장도 팔고, 몸이 힘드니까. 이거 완전히 그 닭농장은 중노동이잖아요. 일꾼들이 있어도. 닭 있으면 24시간 정신이 쉬지를 못해요. 살아있는 동물이니까 이제 그 뭐야 람이 켜지면은 뭐 바로바로 가봐야 되고, 10분 안에 안 가면은 이제 만약에 닭장 안에가 너무 덥다, 10분 안에 안 가가지고 그거를 안 해놓으면은 닭들이 그 죽는 것도 많겠지만 얘네들이 그 머리가 저기 그거 뭐라고 하지? Brain damage가 돼버려요. 그 두뇌가 그 데미지가 돼버려요. 그래가지고 밥이 앞에 있는데도 먹지를 못하더라고요. 머리가 안 돌아가니까. 근데 이제 회사 같은 경우는 닭을 거기다 집어넣을 적에는 뭐 한 뭐 10억? 8억에서 한 10억? 그 정도가 닭이 들어가고 나갈 때 그 정도 돈이 들어간대요. 사료값부터 해가지고 병아리값부터 해가지고. 근데 이제 돈을 그렇게 많이 써서 닭을 이제 우리 농장에 넣기 때문에 제 잡은 병아리 때부터 들어왔으면은 사료 잘 들어가게 하고 temperature 잘 맞춰주고 걔네들이 이제 그 어느 시점에서 살이 찌게끔 그거 이제 도와주고, 그러면은 이제 회사도 좋고 사료 조금 들여서 이제 살을 찌워주잖아요. 그러면은 보너스 같은 게 나와요. 그러면은 이제 회사도 좋고 저도 좋고, 그 한참은 이제 아이들 대학 시절에는 그 돈이 괜찮았죠. 닭농장이 그 괜찮았어요. 근데 지금은 뭐라고 하지? 닭농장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회사에서 그 뭐라고 하지? 그 배짱. 옛날에는 봄만 되면은 농장집 찾아다니면서 우리 닭 좀 키워주세요 하고 그 방문하고 다녔었는데 요즘에는 배짱이에요. 농장들이 너무 많아가지고. 농장이 돈 번다고 돈을 많이 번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그냥 그 좁은 섬에 잔뜩 와가지고 닭장들을 얼마나 짓는지.
닭장들이 이제 큰 것들이 지어지면서 새 것들이 지어지면서 헌 농장들이 이제 그 회사에서 깔보죠. 나가려면 나가라 이런 식으로. 그러면서 이거 고쳐라 저거 고쳐라. 그 조그만 농장에 그거 새기게 집어넣어봤자 닭 빼봤자 돈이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 나이 드신 분들은 그냥 닭장 문 닫고 말더라고요. 돈이 안 되니까. 그리고 또 이제 경쟁을 시켜가지고 그 닭을 이렇게 못 키우고 하는 사람, 사료 많이 먹이고 살도 잘 못 찌고 그런 사람들은 그게 한 5, 6번 1년에 되면은 쫓아내요. 닭 회사에서 다른 데로 가라고 쫓아내버려요. 못됐죠. 그 조그만 농장들이 있기에 그 회사가 지금 그렇게 큰 건데 이제 농장이 많아졌다고 배불른 소리 하는 거죠, 이것도. 싸가지들이. 근데 이제 저는 또 다쳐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제 몸이 너무 아프니까 신경 쪽에 다쳐가지고 안 움직이면 더 아파요. 그래가지고 내가 일을 찾아서 해요. 안 움직이면 더 아파요. 그리고 누워있으면 그냥 몸에서 약을 더 찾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제 조금이라도 움직이면은 이제 일에 빠져가지고 잠깐이라도 이제 그 통증을 잊을 수가 있죠. 일에 빠지니까. 그래서 이제 작년에 키웨스로 여행을 갔다가 그 외국인들이 부부가 그 푸드트럭에서 그거 그 뭐야 불고기 타코 뭐 그런 걸 팔더라고요. 김치도 이렇게 만들어서 팔고 사다가 하는 건지 만들어서 하는 건지 몰라도. 근데 사람들이 줄을 서고 있는 거예요. 그 타코 두 개에 16,000불이, 아, 네, 그 16,000불이, 16,000원인데 한국 돈으로 하면 그걸 먹겠다고 줄을 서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도 이제 줄을 서고 1시간 만에 이제 타코를 먹게 됐는데 아주 쉬워요. 그냥 소스만 잘하면은 쉬워요. 옛날에 또 이거 저기 출장 음식도 했고 식당도 했고 했기 때문에 그냥 맛을 보면 어느 정도는 그 레시피를 어느 정도는 뽑아내요, 제가. 그래서 여행 갔다 와가지고 남편하고 애들한테도 나 푸드트럭 할래 그랬더니 <laughs> 아니 또 심심하냐고. 그래서 심심하다고 그랬더니 하라고. 근데 이거 준비하는 과정이 지금 몇 개월 걸린 거예요. 옛날 같지가 않아요. 뭐 이거 달아라 저거 달아라 뭐 아이고 옛날에 식당 할 때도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.
식당 하는 것보다 더 까다로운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뭐 해군 부대 여기 그거 저기 그 해군 10열이라고 배가 이제 해군들이 바다 나가가지고 몇 개월 뭐 1, 2년 있다가 이제 미국으로 돌아오거든요. 들어오면은 여기 10여알로 가요. 12열. 거기가 이제 배를 이제 정착을 해놓고 한 3개월 정도를 놔둬요. 그러면 거기에서 엔진이며 뭐 페인트며 그런 거를 다 뭐 교체할 거 하고 뭐 페인트 할 거 하고 이제 완벽하게 되면은 이제 그게 한 몇 개월 걸리는데 완벽하게 되면 이제 그걸 또 다시 이제 바다로 가져가는 거예요. 저기 뭐야, 타고 나가는 거예요, 해군들이. 근데 거기에 그 해군들이며 그 일하는 그 employee들이 어마어마하대요. 그래가지고 그 부대 안에서만 해도 해군 부대 안에 푸드 트럭이 한 30개가 있는데 모질란데요, 그게. 그래서 한국 음식은 없고. 그래서 이제 남편이 전화를 해보니까 얼른 해서 얼른 오라고. 이제 보통 거기서 이제 외국, 이제 미국 음식을 많이 파는 것 같아요. 미국 부대, 그 저기 해군 부대 안에서는. 그래가지고 한국 음식 필요하다고 부대에 오라고. 이제 겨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라면 같은 것도 팔고 추우니까. 그래서 저는 뭐 돈보다는 뭐 하면서 돈도 벌면 좋지만 사람들 만나고 얘기하고 그런 걸 좋아해요. 그러다가 보면 내 일에 그 재미를 느끼면 그 다음에는 돈이 자동으로 따라오게 돼 있거든요. 일단 내 하는 일을 즐거워해야 돼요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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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하고 하다가 보면은 돈이 안 붙어요. 지금 이거 버섯 담는 지 지금 한 30분 됐을 거예요. 한 번 더 씻어야 되는데 거의 다 했네. 어휴, 이건 완전히 고농이네, 고농. 이건 완전히 고생길이야, 고생길. 이건 이제 농장집 가서 기계 가져와가지고 하루 냉동실에 끄집어내서 이제 말려가지고 가루를 내려고 그래요. 그래서 이제 그 빈 캡슐 같은 거 팔잖아요. 아마존에서. 거기다 버섯 가루를 집어넣어가지고 해놓으면은 애들이 버섯을 그거 저기 뭐야 별로 안 좋아해요.
향도 그렇고. 그래서 캡슐에 넣으면은 하루에 뭐 2개, 3개씩 영양제식으로 먹으면 좋잖아요. 이런 거 해놓고서. 버섯은 자연산도 자연산이지만 그 재배하는 그 버섯도 그 영양가가 똑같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자연산을 하면 향이 진하죠. 고기 하나 저기고 진하겠죠. 조금이라도 더 제대로 영양분을 못 먹고 자랐기 때문에. 아이고 힘들어요. 힘들어. 진짜 힘드네 이거. 큰 나라를 놓고. 아유, 버섯 풍년이네요 올해 이거. 가까이 살면 언니네 집도 싱싱한 것 좀 갖다 주면 좋은데. 차로 2시간. 저는 등허리가 현찮아가지고 다친 데가 등허리라 차를 한 2시간 타면 하루는 쉬었다가 와야 되거든요. 근데 농장집 가려고 그러면은 한 열흘 정도 더 있어야 되는데 싱싱할 때 먹으면 좋은데 얼린 거보다. 꼭 랍스터 같이 생겼어요. 랍스터 익혀놓은 것 같아. 희한하네. 아, 버섯 풍년. 버섯이 풍년이에요. Chicken in the wood. 어휴, 어마어마하네요. 어마어마해. 어마어마합니다.
이제 매일 시험 보고 나서는 조금 한가하거든요. 한 이틀 정도는. 그때 이제 유치님들 그 방에 다니면서 또 다시 또 응원하고 다닐게요. 지금은 너무 시간 날 때마다 뭐 하루에 뭐 2명, 3명밖에 못 찾아뵙는 것 같아요. 지금 현재로. 열심히 해야 되는데. 열심히가 안 되네요. Chicken in the world. 찌꺼기가 장난이 아니네요, 지금. 물 좀 먹고.